어떡하죠? 어떡하죠?
우리 좀 이따 밸류마트 갔다가 <laughs> 카레도 먹어야 되는데.
음.
뭐야, 동영상이.
동영상이지. 음. <laughs>
흘리는 거. 이런 것도 있다.
음. 매운
오, 이런 것도 있어. 이거 한국 반입 가능한가?
어.
아, 소짜리로 먹을까? 그래, 소짜리로 먹자.
이게 맞아?
어, 맞아.
음. 이거 이거 대박이야?
너무 무서워. 아까 그거다. 맛있어. 맛있어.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
네. 아니야.
채널 무서워.
무셔. 아니야.
어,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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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이 목이 있어.
아!
찍고 있어요. 이게 뭐야? 어, 예쁘다. 예.
예.
야.
야. 스시마섬. 대마도.
예쁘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하죠? 나 후추 뿌려서. 이거는 시킨 거.
뭐지요?
저 서비스 서비스. 도연이 거 있고.
내 거임.
땀 냄새 오짐.
음,
음, 맛있어.
우리나라도 이런 기름 있으면 좋겠다.
나코 나코.
그 차라리 브금을 입히는 게 나을 것 같아.
덩그러니 삼천 아니 삼백삼십 엔 네 개.
응. 하나에 삼백삼십 엔.
어.
그러니까 네 개에 지금 마, 거의 만 얼마야? 만 이천 뭐야 이게?
<laughs> 너무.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제보다 시원하다 날씨가.
음.
물, 물, 물.
물.
잘못 누르지 말고. 아예.
근데 어차피 이 가격에 되는 거.
짐 들어주는 남자. 콜드브루 어떠냐고.
안, 안 구겼다고 뭐라 하니까 삐졌어.
완벽한 날씨.
자, 아?
내가 다 먹은 거 같아. 야. 근데 아쉬운 건 좀 문어가 좀 조그맣게 것 같아. 나 배고팠나?
저기 배고프네.
하긴 자기, 자기는 솔직히 오, 의자 좋네. 우리 나중에 차박할 때 이거 사야겠다.
응. 그래서 뒷뚜껑 열어놓고 그냥 천막 펴놓고 앉으면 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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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이다 진짜. 아까가 진짜 대박이야. 완전 떴어 그냥.
어, 열리네.